금방 돌아올 줄 알았던 연호는 수업을 다 마친 후에도 돌아오지 않았다. 아이들이 하나둘씩 집에 가기 시작하자 나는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다. 그러겠지.
병아리는 아직도 안 오네?
근데 왜 너는 아직도 있는 건데?
집에 간 걸지도 몰라.
아, 그럴까?
이상하네. 병아리는 수업도 잘 듣고 졸지도 않잖아.
연호는 왜 갑자기 나가버린 걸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유가 떠오르지 않는다. 잊은 물건이라도 떠올린 걸까? 아니면 혹시 몸에 이상이 생긴 걸까? 오늘 아침에도 고양이 소리가 들린다며 길을 가다 멈춰 뒤를 돌아보았다. 정말로 몸에 이상이 있어서 환청을 들은 거라면 어떡하지? 혹시...
어머!
이어지는 불길한 생각에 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다시 인형으로 돌아간 거면... 설마 정말로 다시 인형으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아니지?
너 괜찮아?
그냥 일어났잖아. 찾으러 가야겠어.
우리도 같이 한번.
찾으러 가야 돼! 그대로 나는 교실 문을 박차고 뛰쳐나갔다. 어머, 쟤 뭐야? 이러면서 막 뭐라 하겠지.
쟤 괜찮은 거야? 따라 나가볼까?
제가 따라 나가겠습니다.
우리도 도울 수 있어.
도움은 필요 없습니다. 나쁜 일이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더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아무튼 따라오지 마십시오. 제가
예? 정신없이 건물 구석구석을 살피며 걸었다. 지금 당장 연호를 찾지 않으면 그 무서운 상상이 현실이 될 것 같았다. 연호를 만나야 한다. 눈앞에서 살아 숨쉬고 움직이는 연호를 보지 않으면 불안해서 견딜 수 없을 것만 같다. 연호를 찾아야 해.
테이, 내일 봐! 내일 또 놀자! <laughs> 너무 좋아, 좋아. 집에 가고 싶지 않아.
야, 히로인! 지금 끝난 거야?
레드. 여학생들 사이에서 레드를 발견했다.
어, 너 아파? 괜찮은 거야?
아, 그것보다.
아침에 그 쌩쌩한 모습은 어디 갔어? 자, 이거 줄 테니까 기운 내.
초콜릿. 초코스낵이네. 나는 그게 뭔지도 모르고 정신없이 받아들였다.
초코 과자야. 저번에 네가 물어봤던 그 과자 있지? 애들 말로는 그거 요즘 없어서 못 사 먹는 거래.
잠깐.
너 괜찮아?
레드의 말이 끝나자마자 테이가 옆에서 불쑥 끼어들어 나를 바라본다.
도와줘. 도와줘. 연호가 없어졌어.
뭐?
옐로우가?
<laughs> 옐로우, 너 옆에도 옐로우가 있다고. 레드가 먹고 있던 초코과자를 떨어뜨렸다. 숨을 몰아쉬는 소리에 옆을 바라보니 방금까지 뛰어온 듯한 란스가 보였다.
멋대로 혼자 뛰쳐나가면 어떡합니까?
아, 란스.
앞뒤 보지 않고 연호를 찾으러 나온 나를 쫓아온 걸까? 란스 성격이 그럴 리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눈앞에 란스가 있어 조금 안심이 되었다.
옐로우가 사라졌다니! 총사령관, 악당이 잡아간 거면 어떡하지?
진정해. 일단 그리 멀리 가지는 못했을 거야. 언제 없어진 거야?
2시간 전쯤에 수업 중이었는데 갑자기 뛰쳐나갔어.
테이는 눈을 감고 잠시 생각한다.
다들 흩어져서 찾아보자. 유리한테는 건물 안쪽을 맡아달라고 할 테니 란스는 이 근처를 둘러봐줘. 나와 레드는 이 근방에서 연호를 본 사람이 있는지 수소문을 해볼게.
나도 같이 갈게.
넌 집으로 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럴 순 없어.
연호를 잘 챙기지 못한 내 잘못인 것 같아 죄책감이 든다. 제발 지금 생각하는 그 일만은 아니길 간절히 바란다. 초조한 마음에 함께 따라가고 싶은데 테이는 집으로 가는 편이 좋겠다고 한다.
혹시 연호가 혼자 집으로 돌아올지도 모르잖아. 그 녀석이 돌아오면 누군가는 집에 있어야지.
그래도
혹시라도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면 거기에 너까지 휘말릴 수 있어. 부탁이니까 너는 안전한 곳으로 돌아가서 기다리고 있어.
어? 아, 야! 너 울지 마.
레드가 날 보며 소리쳤다. 나 안 울어. 정신을 차려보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정말 어쩌면 좋지? 오른쪽 소미로 눈물을 닦으려는데 눈앞으로 불쑥 손수건이 나타났다. 손수건을 받고 올려다보니 란스가 날 차갑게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만 우세요. 당신이 운다고 해서 사라진 연호가 나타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당신은 우리의 주인입니다.
네.
그런 당신이 이렇게 울고만 있으면 당신의 인형인 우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단 말입니다.
네.
그리고 연호는 야무진 아이입니다. 그러니
란스 말이 맞아.
테이가 란스의 말을 자르고 내게 다가왔다. 걱정스러운 표정을 한 테이의 얼굴이 란스의 옆에 보인다.
아, 응. 갑자기 감정이 격해졌나 봐. 미안해. 일단 해결책을 찾아보자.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자. 운다고 해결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말이야.
내 말에 란스는 시선을 돌려 다른 곳을 쳐다보았다. 부디 내가 연호를 찾는 동안 연호에게 나쁜 일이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빌었다. 안전하게 살아있는 연호를 찾을 수 있기를. 그때였다. 작은 고양이 울음소리가 내 발밑에서 들려왔다.
이 생물은 뭐야? 이 녀석 뭐야? 우리를 보면서 울고 있는데?
이상하군. 보통 길고양이는 사람을 피하기 마련인데.
고양이는 계속 내 다리에 머리를 비비며 울어댔다. 다리 부근이 조금 간지럽다. 길고양이가 원래 이렇게 낯선 사람에게 살갑게 굴던가? 아! 고양이! 아침에 연호가 말했던 것이 생각났다.
아, 방금 소리를 들어서요.
분명히 고양이 소리를 들었다고 했다. 혹시 이 고양이가 연호와 관련이 있는 걸까? 왠지 모르게 거기까지 추측이 갔다. 어? 고양이가 갑자기 고개를 돌려 앞으로 뛰어나갔다. 어떻게 하지? 고양이를 쫓아가야지. 본능적으로 고양이를 쫓았다.
야, 어디가?
다리가 먼저 움직이고 나서야 내가 뛰고 있다는 것을 비로소 머리로 알았다. 울고 있는 고양이를 본 순간 왠지 연호와 조금 닮았다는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였을까? 고양이를 놓치면 연호를 영영 놓쳐버릴 것 같았다. 제발 이 고양이가 연호와 나를 이어주는 단서가 되어주기를 바라며 달렸다.
기다려!
멀어지는 고양이를 향해 소리쳤다. 계속 뛰어가. 나는 숨을 가쁘게 몰아쉬며 고양이를 계속 쫓아갔다. 서있던 고양이는 다시 바쁘게 뛰기 시작한다. 저 고양이는 분명 뭔가를 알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 한참 동안이나 고양이를 쫓아 달렸다. 그리고 도착한 곳은 좁은 골목이었다.
여긴 어디지?
둘러보니 좋은 분위기의 골목은 아니었다. 으스스하고 이상한 가게들이 골목 끝으로 흐릿하게 보인다.
어라?
한눈을 파는 사이에 고양이가 사라졌다! 불안한 마음에 이리저리 골목을 둘러보았지만
그랬구나.
어딘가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연호?
골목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두리번두리번 거리자 골목 한 구석에 노란 머리가 보였다. 분명히 저 노란 머리는 연호의 것이다. 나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연호에게 다가갔다.
연호야. 방금 전 그 고양이가 연호의 손에 머리를 부비며 애교를 부리고 있었다. 연호는 내가 부르는 것을 못 들었는지 계속 고양이만 바라보고 있었다.
아, 그랬구나. 어, 얼른 찾게 되면 좋겠다. 그치?
연호야!
어,
그제야 내 목소리를 들은 연호가 날 올려다본다. 다행이다.
마스터!
내 목소리에 놀란 연호가 고양이를 놓아주고 일어났다. 연호의 얼굴을 보자 안심해서 그만 다리에 힘이 풀려버리고 말았다. 그래도 다행이다. 연호는 무사다. 정말이지. 여기서 혼자 뭐 하는 거야? 어딜 가면 간다고 말을 했어야지. 난 네가 없어져서 그런 무서운 상상까지 했단 말이야. 말이야. 고양이를 쫓아서 달리면서도 계속 생각했다. 아, 손 아파. 다시는 연호와 이렇게 눈을 마주보고 이야기하지 못하면 어쩌지? 행여나 무슨 사고라도 당한 건 아닐까?
아, 미안해요. 이 아이가 누군가를 찾고 있다고 간절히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가 들려서 저도 모르게. 미안해요, 마스터.
정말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치지 않아서. 나쁜 일이 생기지 않아서 다행이야.
마스터.
<laughs> 연호가 내 쪽으로 다가온다. 그리고 나를 끌어안았다.
걱정시켜서 미안해요, 마스터. 버려진 고양이가 주인을 찾고 있었어요. 주인이 갑자기 없어졌다고 찾고 있었어요. 그건 너무 슬프잖아요. 갑자기 주인이 사라지면 예뻐해줄 사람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만약에 제가 그런 상황이었다면 고양이가 불쌍했어요. 그래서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도와주려고 했는데 주인은 이미...
뭐? 연호야, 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고양이 말을 알아들은 거야?
네.
어떻게?
그냥 들려요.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그냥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영혼의 목소리까지도 저에게는 들려요, 마스터.
세상에, 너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줄 몰랐어.
말없이 사라져서 미안해요.
하지만 주인을 잃은 고양이를 그냥 둘 수 없었어요.
연호의 체온이 따뜻하게 전해진다. 연호의 심장이 뛰고 있는 것만으로 감사했다. 연호를 잃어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순간에 나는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었다. 오로지 머리를 지배하는 건 연호를 찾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 많이 걱정했어.
미안해요, 마스터.
네가 다시 인형으로 변한 줄... 아니야. 정말 다행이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이젠 너무 정이 붙어서 어느 누구와도 헤어지기 싫어. 텅 빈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것이 싫다. 그럼 어디로 가는 건가? 시끄러운 TV 소리가 있고 아이들이 웃음이 가득하다. 아침이면 누군가 나를 깨워주는 사람도 있다. 이제는 이런 일상에 완전히 익숙해져 버렸다. 이제 혼자 남는 건 싫어.
네, 저는 절대로 어디 가지 않아요. 인형으로 변한다고 해도 저는 늘 마스터를 지켜볼 거예요.
연호가 다부진 표정으로 맹세했다. 나는 그런 연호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자, 그럼 이제 집으로 갈까?
네!
나는 연호의 손을 잡고 골목으로 빠져나왔다. 많이 걱정했던 일이 일어나지 않아 힘이 풀려버렸지만 그래도 정말 다행이다.
옐로우, 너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었구나. 고양이와 대화를 할 수 있다니 굉장하다. 역시 정의의 용사다워. 우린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그렇지, 청사령관?
글쎄, 선택을 받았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확실히 특별한 재주야. 그래서 고양이가 찾던 사람은 만난 거야?
아니요. 그 아이 꽤 오랫동안 주인을 찾아다녔는데 만날 수가 없었대요.
왜 만날 수 없는 거야?
그게 지금은 만날 수 없는 곳에 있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걸 고양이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연호의 말이 무슨 말인지 대충 짐작이 갔다. 슬픈 사연을 가진 고양이였던 모양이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말도 없이 사라지는 건 앞으로는 조심해줘. 오너가 정말 걱정했다고.
앞으로는 간단히 사람을 시켜서 찾도록 해.
뭐야, 저 선글라스.
왜 다들 나서겠다고 호들갑인지 모르겠어. 이래서 젊은 것들이란 피곤해. 아휴.
나도 옐로우를 많이 걱정했지만 옐로우가 미안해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더 이상 뭐라고 하진 않을게.
레드의 말이 끝나자 갑자기 고양이 소리가 들려왔다.
<laughs> 존!
순! <laughs> 연호가 부르자 골목에서 아까 보았던 고양이가 튀어나왔다. <laughs> 용케 집 앞까지 알고 찾아온 모양이다. 고양이는 연호를 보고 크게 한번 울더니 연호의 다리에 비비기 시작했다. 연호에게 인사라도 하러 온 걸까? 그나저나 방금 연호가 고양이 이름을 부른 것 같은데. 연호야, 너 방금 뭐라고 그랬어?
네?
방금 저 고양이 보고 뭐라고 그랬잖아. 존슨이랬나?
아, 그거요? 저 아이 이름이 존이에요. 참 귀엽죠?
존슨이겠지.
참고로 존은 애칭이고 원래 이름은 존이라고 해요.
<laughs> 역시 존슨이군. <laughs> 뭐? 방금 존 뭐라고?
<laughs> 존.
유리가 빛의 속도로 연호의 입을 틀어막았다. 내가 잘못 들은 것이 맞길 바란다.
이런, 아직 이 귀여운 입에 담을 단어는 아니지. 조금 더 크고 난 후에 말해도 늦지 않아. 응? 어른이 되어서 말해도 늦지 않는다고. 여기서 어른이 되는 것이 어떤 의미냐면 말이지.
괜히 연호에게 이상한 거 가르치지 마십시오. 그런 건 그쪽이나 평생 말씀하시죠. 그보다 계속 그렇게 있다간 연호가 쓰러지고 말 겁니다.
연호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간다.
이런 실수.
유리가 얼른 연호를 놓아주었고 그제야 연호가 숨을 몰아쉬었당.
누가 지었는진 모르지만 센스가 최악이군요. 고양이에게 그런 이름을 붙이다니 말입니다.
그건 그렇네. 저렇게
분명 굉장히 이상한 취미를 가진 주인이었을 겁니다.
주인의 취향이 별나군.
왜 두 사람 다 나를 보는 거지? 난 주인이 아니야.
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피해의식이라도 있으십니까?
뭐 유리라고 단정 짓는 건 성급한 판단일 수 있지. 그렇지만 놀라운걸? 이 세상에 유리와 같은 종류의 별난 사람이 또 존재한다니 말이야.
한 사람도 벅찬데 또 존재한다니. 이 세상에 종말이 다가오나 보군요.
그런데 저기 말이야. 그 고양이 이름이 뭐가 어때서 그래? 예쁘잖아. 존, 존. 난 어울리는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 뜻이라도 있는 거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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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사하게 너희들끼리만 알지 말고 나도 가르쳐줘.
저도 궁금해요. 존은 자기 이름이 무척 마음에 든다고 그랬거든요. 소중한 사람이 붙여준 거라고 하면서요. 존의 이름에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무슨 뜻이에요, 마스터?
그래, 너희들도 그런 것에 호기심을 보일 나이가 되었지. 어른이 되기 위한 첫 번째 계단을 오르려는 너희들을 보니 이 선생님은 기쁘기 그지없구나. 그래, 내가 가르쳐주지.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